비모용서 2장인데요. 내아들아 그놈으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내가 많은 지인 앞에서 내게 들은 것을 충성 되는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느니라. 나는 그리스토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못마난 자는 자기 생활을 얼매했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니라 시오, 스파는 동부가 주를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 보라. 주께서 몸살에게 천금을 주시라. 내가 잡은 보금대로 달새시로 순장하면서 베스탈 안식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보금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다, 죄인과 같이 외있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주와 께 죽었으면 또한 주와 함께 살 것이요, 사 오면 또한 함께 왕로탈 것이요, 우리가 주을 뿐이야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 것이다. 우리는 미품이 없을지라도 주님의 성비 부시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실 것이다. 내가 계속로이 일을 내가 기억하게 하여 말라통화를 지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어미여와라 이는 유리자 하나도 없고 돌려 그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벌리라 이에서 이는 경건하지 않으며 점점 나아가느니 그들의 많은 악성 중앙이 터져나간 것 같은데 그 중에는 스메네오와 빌레도가 있느라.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때로 돌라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라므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 그러나 하나님의 경건한 선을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이렀으되 에서 떠날지라 말하니다큰 지혜는 금 그룹과 은근 뿐만 아니라 나무 그릇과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사랑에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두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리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주님의 스스로의 화하고 모든, 모든 사람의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또한 나는 찬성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품는 자들과 함께 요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주의 좋은 모든 사람에 대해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하며 온유하여 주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주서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과 함께 만개의 운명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바 되어 그 뜻을 알게 하실까 하며 동료들로서 이장 말씀을 말합니다.